여러분 지금 삼재이신가요? 자식이 이유 없이 아프거나 시험에서 계속 떨어지거나 사람 인연이 꼬이고 불운이 겹친다면 지금이 바로 그 시기일 수 있습니다. 삼재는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불교에서는 그것을 업의 흐름이 격하게 움직이는 시기로 봅니다. 그 시기에는 자신만 힘든 게 아닙니다. 가족 전체, 특히 자식에게 그 기운이 고스란히 옮겨 붙기도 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성과가 없고 아이가 이유 없이 무기력하거나 말이 헛돌고 상황이 자꾸 엇갈린다면 반드시 짚어봐야 할 시기입니다. 이 삼재를 그냥 지나치면 팔자의 결이 꼬입니다. 지금 가셔야 할 절이 있습니다. 스님들도 쉽게 입 밖에 내지 않는 자식의 팔자를 다시 돌려 세울 수 있는 자리 세 곳이 있습니다. 오늘 그 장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재의 해는 피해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기운을 정면으로 껴안고 기도로 넘는 방법은 있습니다. 업장은 없애는 것이 아니라 밝은 쪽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능엄경에서 마음이 머무는 곳이 곧 도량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처럼 삼재의 어두운 기운이 우리 마음에 오래 머물기 전에 반드시 환하게 기도를 올릴 수 있는 도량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자식 걱정으로 밤잠 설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마음속으로라도 자녀의 이름을 한번 불러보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 아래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세요. 아니면 관세음보살이라는 글귀 하나만 남기셔도 됩니다. 그 댓글을 본 누군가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저도 발원에 동참하겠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복은 모일수록 커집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절은 충청남도 공주에 위치한 마곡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절을 단풍 명소로만 알고 있지만 실제로 마곡사는 삼재와 자식 팔자를 함께 놓고 기도하는 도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심은 대광보전 뒤편에 있는 오 층 석탑 주변입니다. 이곳은 예로부터 삼재해에 부모들이 자녀의 평안을 빌기 위해 묵묵히 오르던 길목이자 실질적으로 자식 기도의 중심축이 형성된 자리입니다. 마곡사의 지형은 물과 산이 조화를 이루며 안고 있는 형세로 마음의 흐름을 잡아주는 힘이 강한 곳입니다. 특히 이 절은 자식이 엇나가는 기운 혹은 자식과 부모 사이의 인연이 뒤틀렸을 때 좋은 영향을 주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마곡사에 전해지는 한 전통 때문입니다. 삼재를 겪는 해에 부모가 자신의 이름이 아닌 자식의 이름으로 백일 기도를 올리는 행위입니다. 이 기도는 오래전부터 내려온 방법인데 부모 자신의 공덕을 자식에게 전이시키는 발원 방식입니다.
법구경에서는 마음으로 지은 것은 그 무엇도 사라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 마음이 자식에게 전달될 수 있는 특별한 기도법이 이 절에 살아 있습니다. 오 층 석탑 앞에 앉아 다음과 같이 기도해 보십시오. 관세음보살, 이 아이의 걸음걸음에 복이 따르게 하소서. 아주 단순한 문장입니다. 하지만 그 문장은 오랜 세월 동안 이 절을 찾은 부모들의 기도와 이어져 있습니다. 그 자리에 앉아 단 한 문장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부모의 기도는 그 자리의 기운과 섞여 강한 울림이 되어 나아갑니다. 실제로 이 절에서는 자식 문제로 고심하던 부모들이 기도를 올린 후 관계가 풀리거나 자식의 진로가 갑자기 정해졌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곤 합니다. 마곡사는 그런 응답의 에너지를 품고 있는 기도처입니다. 그 자리는 부처님의 형상이나 화려한 법당보다도 오히려 더 깊은 울림을 주는 공간입니다. 기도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하는 것이라는 말이 실감나는 곳입니다. 산길을 오르며 땀을 흘리고 무릎을 꿇고 이름 석자를 조용히 부르는 그 순간 자식의 팔자는 이미 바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절은 전라북도 남원에 위치한 실상사입니다. 이 절은 불교 최초의 선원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겉으로 드러난 역사보다 더 깊은 내면의 기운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삼재의 해에 부모들이 자식 문제를 놓고 기도하기에 이보다 더 조용하고 강력한 자리는 드뭅니다. 실상사는 다른 절들과는 달리 탁 트인 평야 한가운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절이 산속 깊이 숨어 있는 것과는 다른 형세입니다. 그 이유는 실상사의 기도법이 안으로 파고드는 것이 아니라 막힌 기운을 바깥으로 풀어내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그 자체로 풀림의 기운을 지닌 도량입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 얽힌 엄말로 하지 못한 상처, 반복되는 충돌과 오해들이 이곳에서 유독 많이 풀렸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화엄경에서는 일체 중생이 본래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마음은 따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실상사의 기도는 특별한 형식보다도 진실된 통회에서 시작됩니다. 기도하러 오시는 부모님들 중에는 일부러 기도문을 외우지 않고 그냥 아이의 이름만 조용히 읊조리며 앉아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단순함 속에서 더 큰 울림이 일어납니다. 대웅전 뒷마당에 자리한 고목나무 아래 작은 도리자에 앉아 한마디 기도만 반복하십시오. 이 아이의 길을 밝게 하소서. 그 한 문장이 삼백 번, 삼천 번 반복될 때 마음에 쌓여 있던 두려움과 후회, 분노가 하나씩 녹아내립니다. 그리고 그 녹은 마음이 자식에게 전해지는 겁니다. 실상사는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만큼 그 고요함이 진짜입니다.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침묵의 깊이가 이 절에는 존재합니다. 자식과 멀어진 마음을 다시 붙잡고 싶다면 이곳은 꼭 한번 다녀오셔야 합니다. 삼재에 들어선 해 아이가 말이 없어지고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면 실상사의 이 고요한 도량에서 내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식의 변화는 부모의 변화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유마경에서는 병든 마음을 고치기 위해선 스스로의 병을 먼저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이의 운이 막혀 있다고 느끼실 때 그 아이의 이름을 조용히 불러주며 내 마음속 병을 바라보는 기도가 실상사에서는 가능합니다. 특히 이 절은 백 일 기도나 칠 일 기도를 따로 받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대신 스님들은 오직 한자리에서 하루라도 진심으로 앉아보라고 조언합니다. 기도는 길이 아니라 밀도입니다. 얼마나 오래 기도했는가 보다 얼마나 깊이 마음을 던졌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가르침입니다. 실상사의 기운은 말 그대로 마음을 받아주는 자리입니다. 마음이 내려앉을 수 있도록 해주는 공간이기에 기도의 응답이 빠르게 일어난다고들 말합니다. 이제 세 번째 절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 절은 삼재 중에서도 가장 강한 영향을 받는 해에 반드시 찾아야 하는 자리입니다. 특히 자녀가 극심한 진로 혼란이나 대인관계 문제 혹은 반복적인 실패를 겪고 있을 때 가장 강한 작용을 일으키는 도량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절은 경상남도 합천에 위치한 해인사입니다. 해인사는 팔만대장경으로 유명하지만 그저 문화재 보관소가 아니라 본래부터 업장을 씻고 인연을 바로잡는 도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삼재해의 부모들이 자식의 운명을 위해 기도를 올릴 때 해인사의 장경판전 뒤편과 홍제암 일대가 강력한 기운을 지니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해인사라는 이름 자체가 깨달음의 바다를 뜻하듯 삼재의 어두운 물살을 맑은 물로 바꿔주는 에너지가 깃든 곳입니다. 산과 물, 숲과 돌이 이루는 형세가 그야말로 부모의 기도를 담아내는 그릇 같습니다. 여러분이 해인사에 가면 대적광전 앞마당이 아닌 스님들이 조용히 안내하는 조그만 기도처에 먼저 앉아야 합니다. 그곳은 많은 관광객들이 그냥 지나치지만 스님들이 업장소멸과 인연 회복을 위해 오랫동안 축원해 온 자리입니다. 금강경에서는 모든 상은 허망하다고 하셨습니다. 자식의 현재 모습에 붙잡혀 저 아이는 안 될 거야 라는 상을 마음속에 굳혀버리면 그 상이 바로 아이를 가둡니다. 해인사의 기도는 부모가 스스로 쥐고 있는 상을 내려놓는 데서 시작됩니다. 한 문장으로 기도할 때 이 아이의 앞길을 열어주소서라는 간절한 한마디만 올려도 됩니다. 그 단순한 기도가 자식의 팔자뿐 아니라 부모의 마음을 바꾸는 힘을 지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해인사의 기운은 단순한 소원 성취가 아니라 마음의 깊은 결을 바꾸는 쪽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삼재의 해에 해인사를 찾은 부모들은 공통적으로 내 마음이 먼저 가벼워졌다는 말을 합니다. 그 가벼워진 마음이 자식에게 전해져 아이가 자연스레 바른 길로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된다고 전해집니다. 해인사에서의 기도는 시간보다 깊이가 중요합니다. 장경판전 앞을 지날 때는 수많은 경전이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다고 느껴보십시오. 경전은 단지 나무판에 새긴 글이 아니라 수백 년간 수많은 사람의 원력과 수행이 응축된 파동입니다. 그 파동 속에 앉아 아이의 이름을 마음속으로 부르면 부모의 발원이 경전의 바다에 실려 흘러가듯 확산됩니다. 특히 삼재의 해에는 마음이 흩어지기 쉽습니다. 이때 해인사의 조용한 법당이나 암자에서 기도를 올리면 마음의 결이 빠르게 고요해지고 집중이 강해집니다. 능엄경에서는 마음이 머무는 곳이 도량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앉아있는 그 자리가 곧 부처님의 도량입니다. 그 자리에서의 기도는 여러분이 평소 올리던 기도와 전혀 다른 울림을 낳을 것입니다. 삼재의 해에 해인사를 찾는다는 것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한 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실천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자신을 먼저 바꾸는 곳, 부모의 기도가 바로 수행이 되는 곳이 해인사입니다. 이 세 곳, 마곡사와 실상사, 해인사는 모두 삼재라는 큰 물결을 건너기 위해 부모들이 자식과 함께 새 인연을 만드는 도량입니다. 이 도량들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찾아가 마음을 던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이 그곳의 오랜 기운과 만나는 순간 이미 변화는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세 곳의 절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절의 위치나 이름보다 그곳에 머무는 기도의 태도와 자세입니다. 삼재는 단순히 운이 나쁜 해가 아닙니다. 불교적으로 보면 삼재는 업의 흐름이 표면 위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말과 생각, 행동의 결과가 수면 위로 올라오며 자신뿐 아니라 가족, 특히 자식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시간입니다. 삼재가 시작되면 괜히 일이 꼬이고 대인관계에서 충돌이 많아지며 중요한 일들이 흐지부지되는 일이 반복됩니다. 부모의 마음이 어지러우면 자식의 운도 따라 흐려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삼재의 시기에는 기도를 통해 업의 흐름을 다시 바르게 잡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기도의 형식보다 중심이 되는 발원이 필요합니다. 어떤 이들은 긴 기도문을 외우거나 정해진 방식대로 수행하지 않으면 효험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경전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아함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지혜로운 자는 마음 하나로 모든 괴로움을 멈추게 한다고 했습니다. 즉, 오직 한 마음으로 한 문장을 부처님께 드리는 것이 가장 깊은 수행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식의 운명을 걱정하고 방황하는 아이의 미래가 캄캄하게만 느껴질 때 필요한 것은 그 마음 전체를 담은 단 한 문장의 기도입니다. 예를 들면 이 아이가 밝은 인연을 만나게 하소서. 이 한 문장 안에 부모의 수십 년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그 문장을 놓치지 마십시오. 삼재의 해에는 기도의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특히 해 뜨기 직전 이른 새벽 시간은 하루 중 가장 고요하고 마음의 결이 투명해지는 시간입니다. 실제로 스님들이 입재 기도나 새벽 정근을 이 시간대에 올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 시간에 절에 도착해 대웅전 앞에 앉아 자녀의 이름을 불러보십시오. 누구에게 들리게 부를 필요도 없습니다. 가슴 속에서 이름 석자를 꺼내 조용히 불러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기도는 이미 흐름을 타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기도 전에 마음을 정리하는 일입니다. 절에 도착하기 전에 꼭 마음속으로 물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진심으로 이 아이의 복을 빌 준비가 되었는가? 부모라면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자식에게 섭섭한 마음, 실망감, 심지어 분노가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감정들이 섞인 기도는 맑은 울림을 만들지 못합니다. 그래서 삼재 기도는 기도 전 정화가 필수입니다.
절에 가기 전 조용한 길을 걸으며 마음을 하나하나 내려놓고 섭섭한 마음조차 부처님께 먼저 고백하십시오. 제가 이 아이를 진심으로 용서하고 사랑합니다. 이 기도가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스님들께서 절을 찾는 이들에게 특별히 가르쳐 주는 기도 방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머무는 기도입니다. 소원을 말하고 바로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앉아 마음이 닿을 때까지 머무는 기도입니다. 누군가는 십 분, 누군가는 삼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마음이 멈춰야 하는 순간을 끝까지 지켜보는 자세입니다. 기도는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눈물이 흐를 때까지, 말이 멎을 때까지, 이름을 부를 힘조차 사라질 때까지 앉아 있으면 어느 순간 기도는 더 이상 나의 것이 아니라 우주의 흐름과 하나로 이어지는 수행이 됩니다. 이제 삼재라는 파도 위에 서 있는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부모로서의 마음을 다시 정립하고 자식을 위한 단 한 문장의 기도를 선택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믿고 실천하는 것. 이 마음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기도의 시기가 열린 것입니다. 삼재의 시기에 절을 찾는다는 것은 단순한 위안이 아니라 인생의 흐름을 바꾸려는 실천입니다. 그리고 자식의 팔자를 바꾸기 위한 기도라면 부모 스스로가 자신의 삶의 방향도 함께 바꿔야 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부모와 자식은 같은 업의 흐름 속에서 묶여 있기 때문입니다. 화엄경에서는 하나가 변하면 전체가 바뀐다고 했습니다. 부모 한 사람의 간절한 기도는 자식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감성적 위로가 아니라 실제 수행에서 반복적으로 증명된 진리입니다. 그래서 스님들은 자식 문제로 절을 찾는 부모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자식을 위해 자신의 업도 내려놓을 준비가 되었는가? 이 질문이 진짜 기도의 출발점입니다. 삼재는 세 가지 재앙을 말합니다. 사고, 질병, 인간관계의 무너짐. 그런데 이 세 가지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자기 내면의 파동이 세상과 충돌할 때 나타나는 징조입니다. 자식에게 삼재가 왔다면 사실 그것은 부모의 흐름에도 동일한 이상이 일어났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부모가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감정에 휘둘리면 그 파동이 가장 먼저 자식에게 전달됩니다. 자식은 그것을 말로 표현하지 못한 채 몸이나 태도, 삶의 방향으로 드러냅니다. 이처럼 불교에서는 관계와 흐름의 연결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므로 삼재 기도는 자식만을 위한 것으로 국한해서는 안 됩니다.
부모 자신을 돌아보는 기도, 이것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절에 도착하면 먼저 자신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십시오. 저의 마음을 고요하게 하소서. 이 한 문장도 자식을 위한 기도의 시작입니다. 부모의 마음이 안정되면 자식의 마음도 따라 정돈됩니다. 반야심경에서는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자식을 향한 지나친 기대, 비교, 실망감이 쌓여 오히려 복을 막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기도는 기대를 내려놓는 기도입니다. 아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인연을 열어달라는 기도가 그 첫걸음입니다. 삼재 기도에서 가장 효과적인 수행법 중 하나는 백팔 배 정근입니다. 특히 자식의 이름을 한 절마다 마음으로 외우며 절을 하면 그 정성이 고스란히 기도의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이때 절하는 순서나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자식의 이름을 부를 때의 진심입니다. 이름을 부를 때 그 아이가 힘들어했던 장면들이 떠오르고 내가 모질게 했던 기억들이 생각날 수도 있습니다. 그때 눈물이 흐른다면 그것이 곧 수행입니다. 기도는 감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있었던 감정을 인정하고 녹여내는 과정입니다. 자식의 운명이 바뀌는 순간은 부모가 스스로를 용서할 수 있을 때부터 시작됩니다. 한 가지 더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기도의 응답을 기대하지 않는 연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를 올리고 나서 조바심을 냅니다. 왜 아직 변화가 없을까? 내 기도는 부족한 걸까? 그러나 금강경에서는 모든 상은 허망하다고 하셨습니다. 기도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기도는 변화의 조건이 될 뿐이지 변화 자체를 즉시 일으키는 마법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조건을 갖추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기다리고 믿는 것. 이 세 가지가 모두 충족될 때 변화는 때가 되면 반드시 옵니다. 이제 삼재의 흐름은 시작되었습니다. 이 흐름을 타고 넘어가야 합니다. 절에 가서 자식의 이름을 부르고 마음을 내려놓고 기도를 올리십시오. 그 한 문장이 여러분의 가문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더는 미룰 수 없는 때입니다. 삼재의 해는 피한다고 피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닙니다. 그렇기에 이 시기에 어떻게 마음을 쓰고 어떤 장소에서 어떤 기도를 하느냐에 따라 그 해의 에너지가 재앙이 아니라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식을 둔 부모라면 이 시기의 작용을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부모가 겪는 삼재는 자식에게 그대로 전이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가에서는 삼재가 왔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로 자식의 이름을 먼저 불러 기도하라고 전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는 자식을 향한 마음으로 자신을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곧 부모 자신의 업을 녹이고 마음을 밝히는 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통찰이 하나 있습니다. 기도는 타이밍입니다. 아무리 절을 잘 알고 마음이 간절해도 시기를 놓치면 그 기도는 흐릅니다. 반대로 운이 불안정하게 출렁이는 시기, 삼재의 시기에는 단 한 번의 기도도 깊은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기도를 올릴 때 절의 행사나 큰 법회가 열리는 시기에 맞추면 그 에너지의 파장에 함께 실려 더욱 강한 울림이 됩니다. 마곡사에서는 음력 정월 입춘 후 첫 초하루, 실상사에서는 음력 삼월 초파일 전에 올리는 조용한 축원기도, 해인사에서는 장경판전 이외의 홍제암에서 음력 보름날 자시 정근이 큰 작용을 하는 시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기도의 절과 기도의 날, 그리고 기도의 문장이 하나로 맞아떨어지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닌 업력 전환의 기점이 됩니다. 삼재는 그런 기회를 줍니다. 고통의 때에 기도를 올리면 마음이 절박하고 절실하니 그 기도는 허공에 흩어지지 않습니다. 아함경에서는 모든 인연은 시절 인연을 따라 열린다고 했습니다. 기도에도 그 인연의 타이밍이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부모가 해야 할 또 하나의 실천은 기록하는 수행입니다. 기도한 날짜, 자식의 이름, 마음에 담았던 말, 떠오른 생각들, 이런 것들을 작은 수첩에 기록해 보십시오. 자식의 변화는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어느 날 뒤를 돌아보면 분명히 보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기록된 작은 기도의 씨앗에서 피어납니다. 기록은 마음을 붙잡고 마음은 기도의 방향을 선명하게 합니다. 불전함에 돈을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기도 흐름을 붙드는 마음의 노트를 만드는 일은 삼재 시기에 부모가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수행입니다. 또 하나 말씀드릴 점은 기도 후의 일상입니다. 절에 다녀왔다고 모든 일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절에 다녀온 마음을 품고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의 언행은 분명 달라집니다. 자식과 말할 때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실망보다는 응원을 하게 되고 조바심보다는 기다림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기도의 작용입니다. 법구경에서는 마음이 선하면 모든 결과도 선하다고 했습니다. 기도가 마음을 선하게 만들었다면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것입니다.
마음을 움직였으면 이제 행동이 따라야 합니다. 절 이름을 알았고 기도문도 배웠고 시기도 확인했습니다. 이제는 움직이셔야 합니다. 가셔서 앉으십시오. 아무도 모르는 시간에 아무도 없는 법당 뒤편에 앉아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 울림은 분명히 닿습니다. 삼재는 그렇게 지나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흘러내리지만 지금 움직이면 복이 흐르는 시기로 바뀝니다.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삼재의 해는 자식의 운명을 바꾸기 위한 부처님의 특별한 기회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삼재를 무서워하고 피하려 하지만 불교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금강경에서는 모든 상은 허망하다고 하셨습니다. 삼재라는 이름이 주는 공포 역시 실체가 없습니다. 그것은 다만 업이 드러나는 때 인연이 다시 정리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제대로 통과하면 오히려 인생의 물줄기가 정비되고 자식의 팔자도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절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아는 만큼 움직이셔야 합니다. 마곡사, 실상사, 해인사. 이 세 절 중 어디든 좋습니다. 마음이 끌리는 곳이 있다면 그 인연을 따라 가보십시오. 기도는 장소와 시간, 말과 마음이 하나로 모일 때 작용합니다. 그 모든 요소가 맞아떨어진 삼재의 이 시기야말로 자식의 운을 바꿀 수 있는 결정적 찬스입니다. 단 한 번만 하루만이라도 시간을 내어 발걸음을 옮겨 보십시오. 절에 들어서서 대웅전 앞에 서면 그 순간부터 기도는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기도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자식의 이름을 부르고 한 문장을 입에 올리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 문장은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아이에게 복이 깃들게 하소서. 이 아이가 어긋남 없이 나아가게 하소서. 이 아이의 마음이 밝게 깨어나게 하소서. 이 짧은 말들 안에 부모의 온 생애가 담겨 있습니다. 그 마음은 절의 기운과 어우러져 결국 자식의 삶에 스며들게 됩니다. 자식의 운명이 바뀌는 것은 대단한 기적이 아닙니다. 부모가 진심을 다해 마음을 내려놓고 끝까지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기도는 행위가 아니라 존재의 변화입니다. 절에 한번 다녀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삶이 부드러워지고 자식에게 던지는 말이 따뜻해지며 부모 자신의 얼굴빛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그때 자식의 길은 자연스럽게 트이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는 부처가 될 수는 없어도 부처처럼 살 수는 있습니다. 그 첫걸음이 기도입니다. 그리고 삼재는 그 기도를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 안에 하나의 문장이 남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문장을 안고 저를 향한 걸음을 옮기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어떤 기도보다도 깊은 기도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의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기도의 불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